거짓말 아니야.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왜 혼자 얘기해 혼자 웃냐? 갑자기 진짜 당황스럽게 하네. 인스피릿 vs 축구. 인스피릿. 너 집에 데려다 줄 수 있을 정도. 너가 잘 먹어, 우현이가 잘 먹어 해봐.
우현 오빠가.
한 번만 더 괴롭히면 너 나한테 죽는다. <laughs> 맙소사. 맙소사. 나 팩 좀 하고 올게. 잠깐만. 팩, 팩 좀 해도 돼? 팩 좀 하고 올게. 잠깐만. 나 지금 이제 씻고 와가지고. 기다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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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팩 좀 해도 됨? 괜찮아, 이거? 너무 무서운데? 저 이러고 있어야겠다. 안 되겠다. 아니, 이 팩 안에 그 뭐 에센스나 이거 들어있잖아. 근데 그 마지막까지 그 국물, 국물 마지막, 아, 국물이래. 그거 이렇게 여기 짜잖아. 다들 짜요? 난 무조건 짜거든. 근데 방금 전에 이렇게 해서 짜더니 이게 너무 많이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laughs> 거짓말 아니야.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왜 혼자 얘기해 혼자 웃냐? 아니, 짰는데 여기로 이렇게 우르르 와르르 이렇게 와르르 무너져가지고 갑자기 눈에 다 들어가가지고 순간 혼자 저기서 웃겨가지고. 근데 안 자고 뭐해요 다? 아니, 안 자고 뭐해? 난 운동 갔다가 이제 씻고 이러, 이런 거야. 잠깐만. 이거 떼야 될 때 좀 얘기 좀 해줘. 나 까먹을 것 같아가지고. 오빠 단추 지켜. 알았어. 지금 어디야? 저 집이에요, 집. 아니, 여기 지금 호텔입니다. 호텔에서 혼자 호캉스 하고 있어요. 는 뻥이고요, 집이에요. 됐어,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나? 집이에요, 집. 호텔 장난이에요, 장난. 뭔가 뒤에가 호텔 같아 보여가지고. 차, 차. 아니, 버리고 올게, 기다려봐. 나 <clears throat> 궁금한 거 없어요, 여러분? 궁금한 거. 오늘은 성규랑 소모전 안 하고자? <clears throat> 어떤 소모전이야? 전화해서? 단추 너무 답답해 보인다고? 페스티벌 나가신다고 들었습니다. 아, 예, 맞아요. 와, 이거 진짜 오래됐다. 이거 진짜 옛날에 팬분이 주신 건데, 이거.
책이요? 책은 뭐 여기 옆에 있어요, 항상. 어, 이렇게 있어요. 잠 안 올 때 이렇게 봐요. 마음만 돌아봤다면 지금 우리는 어땠을까? 어땠을까? 우현아, 평소에 책 안 읽잖아. <laughs> 무슨 소리야, 나 진짜. 갑자기 진짜 당황스럽게 하네. 야, 나 읽거든? 나 잠 안 올 때마다 읽는다, 이거. 어? 진짜 잡생각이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이런저런 생각을 너무 많이 하니까 그나마 글에 집중하면은 그래 좀 괜찮아져서. 아, 이불이 난 이런 약간 실키실키해야 되나? 이런 부들부들한 게 너무 좋아. 이런, 이런 느낌. 이, 이거, 이거 뭐라고 하지? 재질 뭐라고 하지? 이거 면 말고 약간 요런. 노래 한 칸만 줄여달라고. 알았어. 미안 미안. 시끄럽구나. 됐어? 소집해제 일 주년 축하해. 오, 일 주년이야 벌써? 그러네. 와. Oh my god. Oh my god. 와, 그러네. 팔월 삼일. 와. 아, 사일이야? 아, 사일, 사일. 팔월 사일, 사일. 맞아. 아, 핸드폰, 핸드폰 찾고 있었는데 핸드폰 여기. 명수도 이제 곧 제대, 제대잖아. 명수 십칠 일 남았다고? 얼마 안 남았네 진짜. 다시 해달라고? 알았어. 다시 해줄게. 할게. 우린 우연히 좋아. 나도. 야, 보여. 거꾸로 읽어줘. 여보야. 아, 여보야. 노랫소리 괜찮아요 이제? 우현아, 면도는 하루에 몇 번씩 해? 저 면도 안 해요. 레이저 제모 스무 번 넘게 해서 수염이 잘 안 나요. 레이저 제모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무조건 해요. 저 그 면도하는 게 귀찮아서 잘 안 나요. 수염이 없어요. 나중에 밸런스 게임 해줘. 밸런스 게임 몇 개 올려봐봐요. 해드릴게요 제가. 콘서트 이십사 시간, 안무 이십사 시간? 콘서트 이십사 시간이 낫지? 장발 대 짧은 머리. 아, 짧은 머리. 댄스, 발라드. 발라드. 팬미팅 콘서트, 콘서트. 춤만 추기, 노래만 부르기, 노래만 부르기. 큐티 섹시. 둘 다. <laughs> 둘 다 있으면 좋지. 확실히. 좋아해, 사랑해, 좋아해. 인스피릿 vs 축구, 인스피릿. 전화, 문자, 나, 문자. 성규, 나. 성규. 겨드랑이에 물 나오기. 엉덩이에서 불 나오기. 엉덩이에서 불. 신기할 것 같아. 깻잎 논쟁? 그거 유튜브에 찾아보면 있을 거야 아마. 아마 어떤 팬분이 편집한 거 있을걸? 소주, 맥주. 소, 무조건 소주. 향수, 섬유유연제, 향수. 주량 세시나요?
너 집에 데려다 줄 수 있을 정도. 면, 밥. 와, 나 면. 면 진짜 너무 좋아. 다시 돌아간다면 닭나오 vs 깨풀. 음, 깨풀. 같이 술 먹자 제발. 음, 술 잘 먹어? 오빠 술 잘 먹는데? 같이 술 먹자. 집 데려다줘. 그래. 내가 직접 데려다주진 않고 요즘 택시 잘 돼 있잖아. 택시 잡아줄게. 그거 타고 가. 성규보다 잘 마셔? 당연하지. 성규 오빠한테 가서 물어봐. 성규 형이랑 둘이서도 술을 자주 먹었지. 성규 형네 집에서도 먹고. 규야 주량 세던데? 어떻게 알아? 성규 형이랑 술 먹어봤어? 술 얘기 그만. 성규가 일곱 병 마시고 안 취했었대. <laughs> 성규 형이 일곱 병을 먹는다고? 허언증 아니야? 성규 형이랑 술 먹는데 성규가 <laughs> 맨날 술 얘기한다고? 그 우현이랑 술 먹어서 누가 이길 거냐고 그 질문해봐 나중에 가서. 너가 잘 먹어 우현이가 잘 먹어 해봐.
우현 오빠가 브이앱에서 오빠한테 물어보라고 했어요. 어, 그래요? 우현 씨가 뭐 확실한 거는 제가 우현 씨보다 못 먹는 것 같아요. 우현 씨 집에서 둘이 술 먹은 적이 있는데 저는 못 먹겠더라고요. <laughs> 아유, 도망갔습니다.
아, 컨디션 좋을 때. 근데 술 먹는데 무슨 컨디션을 따져. 컨디션이나 하나 사 먹으라 해. <laughs> 아니, 술 먹는데 무슨 컨디션을 따져. 그냥 취하려고 먹는 거 아니야 술? 어차피? 난 이제 먹으면서 깨는 스타일이라. 근데 술을 이제 취하려고 먹는 건데 먹으면서 깨잖아. 그럼 그 이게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오빠 나 주량 세 병인데 가성비 갑. 와, 잘 먹네. 어, 저도 잘 못 먹어요. <clears throat> 저 오래 먹는 스타일이라. 포항 가 명수 보러. 명수 휴가 때 봤었어요. 근데 명수한테도 내가 야 포항 한번 갈게 이랬더니 형 나도 기차 타고 다니는데 너무 멀어 오지마 이렇게 얘기해요. 워낙 배려심이 많은 친구라 자기도 그걸 알아요. 거기까지 오는 게 힘들다는 걸 알아요. 아, 그냥 포항 놀러와서 뭐 맛있는 거 먹고 너도 보고 뭐 이렇게 하면 돼. 아니야, 내가 그냥 휴가 때 언제 올게, 가만히 있어 그냥 이러던데요. 명수 형이라고 하죠. 제가 형인데 나무라고 하기도 하죠. 족보 꼬이고 이제 성규랑 성종이. 족보가 어딨어요. 그냥 영원한 친구죠 다. 형 동생이 어딨어요 사실. 난 그건 잘 모르겠어. 나이에 이제 개념이 없어져서 저도 그 뭐가 중요한가. 그냥 다 친구죠. 인생 친구고. 성종이도 친구 가능해. 거의 친구처럼 하고 있잖아요 성종이도. 그럼 성규도 친구다? 근데 성규 형은 친구처럼 지내려면 형이 좀 정색하는 스타일이라. 이제는 근데 좀 받아주는, 옛날에는 진짜 안 받아줬어. 장난치고 이러면은 꼰대라서 형이. <laughs> 농담이고. 성규 형 잘, 요즘 진짜 잘 받아주고. 드립 드립. 근데 꾸준히 성규라고 하잖아. 맞아요. 성규 유교 보이잖아. <laughs> 성규야 장난이고. 이제 전화 온다. 그래. 전화 갑자기 와가지고 성규 형이 야 내가 무슨 꼰대야, 꼰대라고 하지 마 이러면서.
드립이지 형. 이런 전화야? 전화 안 해요 형 이런 걸로. 아홉 살도 가능? 가능 가능. 다 가능. 열 살 가능. 공이 년생 친구 가능? <laughs> 가능. 그냥 인생 친구지 뭘. 그래 동시간대, 야 동시간대에 산다는 게 얼마나 좋은 일인가. 안 그래? 그 정말 좋은 일이잖아. 어차피 나이 들면 다 친구 돼요. 열 살, 열두 살 뭐가 중요해. 스무 살, 이제 스무 살 때부터는 좀 그렇지만 스무 살, 서른 살 차이는 좀 이제 친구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열 살까지는 가능? 그렇지 않아? 어차피 나중에 칠십 되면은 육십 살 친구지 뭐 다. 이렇게 먹을까? 우연히 봐서 오늘 꿀잠 잘 것 같아. 어, 그러길 바래가지고 들어오라고 한 거야. 안 자는 사람 들어와 하고. 알지? 옛날에 찍찍. 칠십 살 때도 우리 이렇게 재밌게 놀자. 그래. 그때도 너가 내 옆에 있을까? 그때도 너가 내 옆에 있니? 얼굴 잘 안 보인다고? 좀 잘 보이나? 잘 보여 이제? 자 이제 네 얼굴도 보여줄 차례야. 자 이제 네 얼굴 보여줄 차례. 아무것도 안 바르고 머리 손질하기. 어때? 괜춘? 나 이거 진짜 궁금해. 덮머 깐머. 그래 너, 너넨 어때? 덮머랑 깐머. 자 골라봐 얘들아. 자 너네 밸런스 게임이야. 덮머리. 자 이제 자 깐머리. 골라봐. 뭐가 더 멋있어? 골라봐. 덮파랑 어 보자 보자. 비슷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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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덮 덮 덮 덮간으로 해줘. 덮간. 누가 더 많은지 보자. 자 덮 덮 덮 덮 덮밥 덮밥 덮밥이냐 이제 깐풍기냐. 덮 덮 덮 덮 덮 왜 이렇게 많아? 덮파가 좀 은근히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덮머 같게 그러면 덮어주지. 어릴 때 많이 하던 생머리 완성. 이거 많이 했잖아. 갑자기 스무 살 어려짐. 만두 같아. 만두? 그만해 만두. 이제 벗, 벗어났는데 만두에서. 이게 어떻게 만두야? 어? 이게 어떻게 만두니? 쌀 따라서 흘러 멈춰 이 왜 만두 귀엽다고? 응? 납작 만두. 아이, 남우현 고딩은 자라. 예, 남고딩은 자겠습니다. 충성. 열여덟 살 신우현입니다. 누나들, 제 방송 보러 와주셔서 감사해요. 신우현 대사 하나 해주라 이십이 년 버전. 뭐였더라 대사가. <laughs> 대본은 저기 어딘가에 있는데 찾아와? 음, 자야지 이제. 근데 응? 기다려봐. 하, 찾아왔다. 십육 화네. 십육 화 뭐였지? 자, 첫 페이지부터 대사가 시작됩니다. 거칠게 성렬 떼어내며 뭐 하는 거야 너? 네가 안 밝히면 내가 안 하네. 슬비 손목에 저 빗은 뭐야? 이성열이 이제 하면 너 요새 완전 이상한 거 알지? 너도 봤잖아. 그래, 똑똑히 봤지. 네가 슬비 괴롭히는 거. 한 번만 더 괴롭 한 번만 더 괴롭히면 너 나한테 죽는다 하고 간다. 그럼 성열이가 크게 가로 열고 크기가 있어요. 내가 다 밝힐 거야. 아주 못된 친구네. 점점 더 위험해지는 것 같아. 이런 장면이 있었어. <laughs> 와, 엄마. 걱정 마. 넌 안전해. 그리고 일부러 장난스레. 내가 있잖아. 내가 있잖아. 넌 안전해. 걱정 마. 그걸 아직도 몰라? 좋아하니까. 이런 드라마였어? 맙소사. 맙소사. 사랑이라고 안 했는데? 난 좋아한다고 말했는데? 그럼 슬비가 당황. 어? 어? 아, 아 그거랑 그거랑 다른 거구나 하고 자리 피하면 내가 이제 웃으면서 같은 거다. 바보야. 여기까지 할게요. 니들이 사랑을 알아? 이때 이거 하면서 연기 진짜 많이 늘은 것 같아요. 근데 작가님께서도 정말 잘 챙겨주셔서. 이제 자자 얘들아. 안 졸려? 자자.
자러 간다. 재밌었다. 잘 자. 잘 자요. 안녕. 잘 자. 오늘 늦, 늦은 시간까지 같이 있었네 그래도. 나도 내일 저녁 공연이니까 이제 자야지. 잘 자. 바이.